안녕하세요. 감리교 신학교에서 기독교 영성학을 가르치고 있는 남기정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미디어 시대의 영성생활, 웨슬리의 영적 감각 사상과 칸트의 인식론을 중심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날 특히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 강조되는 것은 어, 이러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생활에서 정보나 지식의 양의 많고 적음보다 그 정보와 지식을 다루는 주체인 우리들 자신의 인식 역량과 분별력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보의 분별과 해석 능력이 오늘날 시대에는 중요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과 세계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이 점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것이 필요하겠지만 우리에게 우리에게 경험은 어떻게 생겨나고 지식은 어떻게 형성되는가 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이러한 상황에 대처하는 가장 근본적인 기초 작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점에 착안해서 필자, 저는 본 논문에서 현재 인식론을 계시와 신적 경험을 중심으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논문은 현대 인식론을 칸트 이후 인식론을 중심으로 정리해보고 그 인식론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에 대한 보완을 위해서 웨슬리가 근대 초기에 제시한 영적 감각 사상이 이 한계를 어떻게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지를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현대 인식론을 칸트 이후 인식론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트는 어, 실제와 경험에 관해서는 누메나와 페노메나, 즉 물자재와 현상으로 구분하고 이성의 역할에 관해서는 순수이성과 실천이성 이렇게 구분함으로써 전통적인 가치들의 권위와 어, 경험과 이성으로 구축된 지식의 권위 둘 다를 인정하는 타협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러한 칸트는 어, 내재적인 형이상학은 그야말로 코페르니쿠스적인 어, 변혁을 이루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은 그 이후로 어, 십구 세기, 이십 세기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인식론에 있어서 인간의 지식에 관한 이해에 있어서 가장 우, 우세한 표준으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칸트의 지식과 탐구의 한계를 감각을 통한 어, 영역에만 국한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에게 감지되는 세계, 즉 현상의 세계를 넘어서는 영역은 단지 필요 조건을 필요조건적 전제로 남겨두고 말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누메나와 피노메나의 구분을 기초로 하고 있는 칸트의 패러다임은 사람들의 게, 신적 계시 경험, 신성과의 대면, 연합과 같은 주제들, 그리고 인간됨의 중요한 요소들이지만 초월적인 성격을 가지는 주제를 다루어야 하는 분야들, 특히 영성학과 신학 분야에서 커다란 허들을 만들어 놓고 말았습니다.
칸트의 그분을 전제로 하고 나면 신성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분에게 도달하는 노력의 모든 노력과 열망은 두 가지 가능성으로 귀착되고 맙니다. 하나는 신성의 계시와 임재의 증거를 감각계의 영역 아래서 찾아내고 그 감각적 증거들을 바탕으로 신의 본성과 양태를 유추하는 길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신성을 다루되 칸트가 실천이성의 영역으로 할당한 필요 조건의 차원에서만 거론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신적인 것의 존재에 대한 어떤 탐구와 인간적, 인간의 신적인 것들을 향한 경험의 가능성의 탐구는 간과되고 맙니다. 이제 이러한 현대 인식론이 만들어 놓은 딜레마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영국 출신의, 영국 성공회 출신의 저명한 조직신학자이자 종교철학자인 세라 커클리는 그녀의 책에서 칸트의 신인식론을 두 축을 로크적인 접근과 바르트적인 접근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로크적인 경향은 역사적 접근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접근은 영적 현상을 로크가 제시한 과학적 인식의 표준에 따라 측정하려는 시도, 시도입니다. 이 접근법은 기본적으로 그러므로 물질적인 감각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자연계에 초점을 둡니다. 바르트적인 접근은 이것과는 대조적으로 신적 계시의 당위성의 근거를 칸트가 제시한 어, 경계 너머에 있는 누메날한 영역에 두려고 하는 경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두 접근 모두가 그리스도교 신자의 영적 경험의 양상을 설득력 있게 잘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적인 근거를 형성하고 있는 결정적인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 처음 그리스도인들의 부활 그리스도의 만남의 경험조차 신앙인들의 신적 경험들, 그리고 그분과의 친분의 정도, 그리고 그분의 그분을 향한 사랑과 정감의 정도에 따라 차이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다양한 경험을 잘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크적인 접근은 먼저 신자들의 경험을 다루는 일에 있어서 자연과학자들이 자연세계를 다루는 방법으로 발전시킨 것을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사람들 사이에 있는 인식의 차이, 그리고 인식 능력의 차이, 그리고 경험의 차이, 상황의 차이를 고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부활 그리스도에 대한 경험에 신자들의 경험과 비신자들의 경험의 차이를 잘 설명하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신앙의 연조에 있어서 초신자들의 경험과 깊은 경지에 있는 신앙인들의 경험의 차이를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르트적인 접근도 어, 이러한 로크적인 자연주의적이고 자연과학적이고 실증적인 경우에 반대하고는 있지만 신자들에게 나타나는 계시의 정당성을 주장하기 위해서 인식 능력을 최소한, 인간의 인식 능력을 최소화하는 반면에 계시의 권위를 부활 그리스도의 능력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설명이 어, 신적 경험에 대해서 바르, 로키안들보다, 로크주의자들보다 더 잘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 없습니다. 이런 것이 칸트 이후 인식론의 딜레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칸트 이후의 인식론은 어, 신, 신인식에 있어서 딜레마를 보이는 것은 이 인식론적 패러다임이 누메나와 페노메나를 혹은 현상과 실재를 혹은 초월과 내재를 분리하고 있기 때문이고, 인식의 주체와 인식의 대상 사이를 끊어놓고 있기 때문이고, 나아가서 어, 인식 주체인 인간의 특성 그리고 우리 인간의 인식 능력의 발전의 잠재력을 고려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각나, 생겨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필자는 어, 웨슬리의 영적 감각론이 이러한 것에 어떻게 어, 대안이 될 수 있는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슬리의 영적 감각론은 칸트 이후의 인식론의 이러한 딜레마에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웨슬리의 영적 감각은 칸트의 분리를 얘기하는 어, 자연계와 초자연계 분리를 전제로 하는 로크적인 패러다임과의 투쟁 가운데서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넓게 보면 근대 초기로부터 진행되어 온 영적 인식론에 대한 정적인 이해와의 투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점에서 웨슬리의 영적 감각론은 현대 신인식론의 한계와 그것을 넘어서는 모색에 참고할 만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신인식론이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슬리의 영적 감각론은 어, 필립 셸드레이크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어, 근대성, 즉 전통적인 형이상학의 기반으로부터 자신을 단절시키고 어, 다시 말하면 초월적 본성을 가진 실체들에 대해서 인간이 알 수 있다는 것을 부정하는 경향에 대한 어, 반발로 일어난 운동이었습니다. 감리교 운동을 필립 셸드레이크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에게 있어서 웨슬리는 어, 만일 사람이 자연적인 감각에만 의존한다면 그 사람은 영적 리얼리티를 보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물질을 세계를 보기 위해서는 오감이 필요하듯이 영적 어, 세계를 보기 위해서는 영적 감각이 필요하다는 것을 주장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입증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웨슬리의 영적 감각은 근대 초기의 음, 인식론 그리고 이후에 발달하게 된 어, 칸트의 인식론에 대한 하나의 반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웨슬리의 영적 감각에 대한 가르침은 현세, 현대 인식론에 있어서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웨슬리는 근대 초기에 살아, 살았기 때문에 이 시기는 이성의 권위가 가진 시기였고 합리적이고 실증적 접근이, 접근이 인식과 지식의 습득에 중요한 방법으로 등장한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 이 시기에 시작된 과학적 방법론과 실험실증주의 등은 새로운 접근법들은 어, 새로운 인식과 지식의 확보의 통로로 인류에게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에는 대가가 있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더 많은 감각과 이성에 치중 의존하게 했고, 어, 이러한 경향은 반면에 종교적인 경험에 대한 인식을 어려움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어, 웨슬리가 보기에 이러한 경향은 인간의 지식, 경험, 이해에 대한 물리적인 실제에만 국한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웨슬리는 우리의 이성과 감각이 성령의 도움과 정화를 필요로 한다는 주장을 담은 영적 감각을 주창하면서 이러한 과학적 인식론의 한계를, 특히 그것이 가지고 있는 신적인 경험의 한계를 드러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가 말한 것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우리에겐 좀 더 폭넓은 인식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을 강조하였고, 그것은 우리들의 어, 지속적인 신앙생활과 감정과 욕망의 정화를 통한 우리들의 감각의 연단과 승화, 이러한 것을 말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담은 웨슬리의 영적 감각은 현대에 있어서, 그리고 근대에서 포스트 모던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우리들에게 영적 인식, 그리고 우리들의 인식의 발달에 관한 새로운 이해를 주는 하나의 중요한 가르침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는 웨슬리가 우려하는 대로 모든 사람들이 초월적 실제로부터 분리된 자연세계 속에 국한된 것은 아닌가 하는 정도로 보일 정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적 풍요와 넘쳐나는 정보, 그리고 다양한 매체를 가지고 있지만 어떤 한계 속에 매몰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영적인 면에서 어쩔 줄 모르는 공허와 빈곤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속에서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세계에 대한 경험과 인식을 정화하고 변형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잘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세계에서 우리들의 감각의 발전과 변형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더 현재보다 많은 세계를 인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영적 감각에 대한 사상은, 특별히 웨슬, 근대 이것을 말한 웨슬리의 영적 감각에 대한 사상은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